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내일이면 휘슬러로 넘어갑니다. 그래서 그동안 고생하셨던 저희 룸메 형과 밥을 맛있게 먹기 위해서 제가 그동안 일했던 Tokyo in April 밴쿠버에서 최고 오무라이스 맛집, 거기 가서 밥을 맛있게 먹을 거예요. 가볼까요 형님? 그래서 밴쿠버 최고의 오무라이스 맛집 Tokyo in April 가서 오므라이스랑 이것저것 맛있게 시켜 먹고 갈게요. 거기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사장님과 직원님들 이제 인사도 드려야 되고, 제가 밴쿠버에서 정말 일 잘리고 힘든 시절을 보내던 시절에 저를 고용해 주셔서 그래도 정말 즐겁게 일을 하고 여름을 즐겁게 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자, 지금 밴쿠버 최고의 오무라이스 맛집 Tokyo in April로 가볼게요. 그리고 거기 가려면은 예약을 하는 게 좋거든요. 제가 미리 예약을 해놨더니 이거 봐, 문자가 옵니다. Your reservation for 2 is confirmed for 12:30. Thank you. 예약을 미리 하고 가셔야 돼요. 거기 굉장히 맛집이라서 예약을 안 하면은 오래 기다려야 될 수도 있어요. 특히 피크 시즌에는, 피크 시간에는. 자, 한번 가서 맛있게 먹고 올게요. 사람이 일을 안 하니까 이렇게 행복하네. <laughs> 야, 일을 안 하니까 너무 행복합니다, 여러분. 오, 반갑다 도쿄. 오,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여기.
아, both lane open이잖아. <gasps> 사람 왜 이렇게 많아? 엄청 바쁜데? 엄청 바쁜데 오늘 무슨 일이야? 점심시간이라 그런가? 장난 아니게 바쁘네. 별로 미안하네. 바쁜 시간에 온 것 같네. 아무데나 주차하면 돼요. 2시간 공짜예요. Tokyo in April이 좋은 점이 뭐냐면은 여기 이제 2시간 무료 parking 있습니다. 2시간 free parking. 그래서 여기 International Village 오시면은 2시간 free parking을 하셔서 식사하러 올라가시면 돼요. 가볼까요? 자, 밴쿠버 최고의 오무라이스 맛집 Tokyo in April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오랜만에 직장 오는 기분. 원래는 제가 월요일 shift라서 보통 월요일날 일을 하는데 오늘 일을 안 해서 <laughs> 놀러 오니까 이게 너무 좋네. 사람이 일 안 하고 살아야 돼. 메뉴는 형 제가 골고루 시킬 테니까 저만 믿고 따라오십시오. 자, 바로 여기입니다. 여기는 lunch special 메뉴도 있고 이것도 괜찮은 deal이긴 해요. Lunch 메뉴도. 자, Tokyo in April 가볼게요. 왜 이렇게 바빠 오늘? 봤죠? 어마어마한 맛집입니다. 손님이 저렇게 많아. 제가 솔직히 예약을 해서 들어갈 수 있는데 그냥 제가 식당 배려 차원에서 이따가 온다고 했습니다. 이따 맛있게 좀 더 여유롭게 먹으려고. 어디 돌아다녀 볼까요?
A few moments later.
자, 다시 찾아온 밴쿠버 오무라이스 맛집 Tokyo in April 밥 먹으러 왔습니다. 이번엔 자리가 있어야 돼. 나 오래 기다렸다고. 또 있어? 있어? 없어? 있어? 없어? 하하, 또 바쁘네. 이게 여기에만 있는 삿포로 블랙입니다. 드셔보실래? 좀 에일 맛 나요. 에일 맛. 맛있어.
Not bad.
골고루 시켰으니까. 자, 이게 도쿄 스토리 롤인데요. 여기는 쌀이 없어요. 쌀이 없고 생선으로만. 이거 봐. 기가 막히네. 도쿄 스토리롤. Soy sauce는 많은 사람들이 이거 모르더라고. 많은 사람 막 계속 이러고 있는 거야. 답답하게. 이렇게 눌러줘야 됩니다. 제가 이걸 또 손님들 제가 이렇게 교육시키고 있어요. 이렇게 눌러주세요. 이걸 이렇게 눌러줘야 돼. 눌러주시고 드세요.
Yeah.
그리고 이거 깻잎 먹고 막 좋아하는 사람 되게 많아. 이거 봐. 와, 기가 막히다.
뭐라고?
도쿄 스토리롤. 쌀 없이 이런 걸로만 다 먹으면 한 입에 쏙 넣어 드세요.
미쳤다. 맛 미쳤다. 맛있잖아? 그 망고 소스. 비 오는 밴쿠버를 표현한 겁니다. 어때요? 비 오는 밴쿠버를 표현한 거. 이 외국 사람들이 깻잎을 처음 먹어본 사람들이 이거 먹어보고 맛있다라고 얘기하는 사람 되게 많아요.
그 고수처럼 호불호가 갈려.
그치, 호불호가 갈리긴 하지. 처음 먹어본 사람들. Korean 스타일로 와사비 얹어서. 아, it's on the house. 타코 샐러드. 와, 기가 막히다. 드셔, 드셔. 예, salmon 오시라고 오사카 스타일의 스시. 자, salmon 오시입니다. 이게 오사카 스타일의 이제 프레스 스시라고 하죠. 이게 오시가 이제 일본말로 프레스 누르다라는 뜻으로 salmon이 눌려 있고 위에 이제 torch한 거야. Flame. 아부리 턴다 그러죠. 아부리. 아부리 턴 스시.
겁나 야부리 털어.
드셔보세요. 아부리 터시면서 드시는 거야, 이거. 불맛 확 나죠? 와, 최고다. 너무 맛있지 않아요? 너무 맛있는데? 아, 이거는 사장님이 서비스 주셨어요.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샐러드는 완전 깔끔한데. 부모님 오시면 여기 꼭 와야겠어. 부모님 오시면 무조건 와야 돼요. 여기. 부모님이나 우리 가족 오면은 무조건 여기 옵니다. 아버지 어머니 한 번 더 오세요. 저기 맛있는 거 사드릴게요. 아유. I'm a YouTuber, so.
Oh, I guess one.
Assorted 사시미. 이 신선한 거 봐. 아보카도 밤. 이것도 특이한 메뉴예요. 자, 오시를 하나 더 먹어보겠습니다. 아, 이게 진짜 맛있어. 불맛도 나고 너무 맛있는 것 같아. 와, 미쳤다, 맛. 형 이런 거 버리는 거 아니에요, 이런 거. 네, 감사합니다. 그리고 이게 시그니처 메뉴, 오무라이스.
실패.
아니야, 아니야. 아, 우리가 너무 시간을 뜸들여서 그래. 아, 익었어. 어쨌든 오무라이스 드세요. 그것도 드셔보세요. 이게 또 여기만 있는 시그니처 메뉴인데, 자, 이게 아보카도 밤입니다. 아보카도 안에 연어가 들어있어요. 연어가. 튀김 연어가. 맛있죠? 이게 원래 에피로 먹어야 되는 되게 맛있는 건데 기가 막힐 겁니다. 괜찮죠? 이게 한번 실수로 나와가지고 먹은 적 있었는데 너무 맛있더라고. Deep fried 아보카도. 몸에도 좋아. 아보밤. 천천히 오래 드셔. 밴쿠버 최고의 오무라이스.
소스 미쳤다. 와, 드셔봐요. 와, 소스 미쳤다, 형님. 제가 요새 prawn tempura를 안 먹어봤어. Dark beer. 미쳤다. 아, 요새 방어철이잖아요, 형. 방어. 대방어, salmon, toro, sockeye salmon부터. Sockeye salmon. 와, 미쳤다.
새로운 표현법 하나 좀 만들어주세요. 맨날 미쳤다만 하지 마시고. 당신 미친 사람 같아요.
뭐라고 해야 돼? 자, tuna, tuna.
미친.
와, 와, 완전 녹아요, 녹아, 입안에서. 방어 한번 먹어볼까, 방어? 한국 스타일로 와사비 얹어서 요거랑.
좀 더.
와, 왜 이렇게 다 맛있지? 형님은 그냥 식사를 하시겠지만 저는 지금 추억을 먹는 거예요, 형님. 추억을. 여기서 일했던 추억을 먹는 겁니다, 형님.
추억을 쓸어 담아.
제가 이런 거 서빙하면서 얼마나 먹고 싶었겠습니까, 형님. 미소스프 먹고 싶어요? 미소스 서비스 달라면 줘. 미소스 하나 드려? 뭐가 제일 맛있어요, 형은? 미쳤어. 토로 미쳤어. 저 몸에 토로 몸에 좋지 않나?
몸에 좋아.
안 좋나? 이 부위가 어딜까요? 네, salmon 배입니다. Salmon 배, 연어 뱃살. 연어 뱃살. 근데 간혹 손님 중에서 이거를 빼달래. 껍질을 빼달라는 사람들이 있어. 먹을 줄 모르는 사람들이지. 응, 연어배를 시켜놓고서 껍질을 빼달래. 먹을 줄 모르는 사람들이야. 이거 봐. 이 배돼지가 얼마나 기름진데. 이걸 먹어야지. 기름 미쳤다. 제 일하다가 중간에 먹던 미소스. 저에겐 추억의 미소스입니다, 형님.
왜 중간에 먹어?
아니, 일하다가 점심시간에 이거랑. 짜고 맛있어. 그쵸? 짜고 맛있죠? 에이프릴의 시그니처 메뉴인 corn tempura입니다. Corn tempura, sweet corn tempura라고 옥수수 튀김인데, 아, 진짜 맛있어 이거. 달달하죠?
상관.
애기들이 좋아할 것 같아, 애기들.
빵빵 터져 입안에서. 맛있어. 네. 아, お腹いっぱい. 아, 너무 배부르게 잘 먹었습니다. 와, 역시 음식 플러스 이 사랑을 먹고, 와, 사랑을 먹고 떠나네요. 아, 사장님 사모님, Thank you, Serena. I really enjoyed it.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직원분들 너무 따뜻하게 맞이해 주셔서. 아무튼 제가 밴쿠버 처음 올 때만 해도 아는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가족 같은 <laughs> 이렇게 정말 이렇게 괜찮은 가게가 생긴 것 같아서 종종 찾아뵈면서 인사할 것 같아요. 그래서 진짜 저기 진짜 맛집이거든요, 여러분. 제가 물론 오늘 영상에서 제가 일했던 데라서 더 조금 정성을 <laughs> 담아서 열심히 맛있게 먹고 했던 것 같긴 하지만 진짜 맛있어요. 진짜 맛있으니까 의심하지 마시고 가서 식사 맛있게 하시길 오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내일이면 휘슬러 가니까 휘슬러에서 또 새로운 영상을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Bye.